게이트 열리고 서울의 일 경주 이 세 암말들의 루키 경주 천 미터에서 승자를 가립니다. 한가운데 육 번 아이엠고, 안쪽에 일 번 위너스퀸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안쪽으로 오 번 대승마도 선두권 합류해 나오면서 육 번 아이엠고와 함께 이, 삼 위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. 이마신 뒤에서 삼 번 한강 패션드가 사 위로 뒤쫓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칠 번 미스 도르티가 치고 나오면서 오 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안쪽 사 번 호세, 이번 경주 관심을 모으는 호세는 육 위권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일 번 위너스킨과 바깥쪽 오 번 대승마, 여기에 육 번 아이엠고 세 마리의 접전, 안쪽에서 삼 번 한강 패션드가 종반 네 마리 접전 싸움에 가세해 나오면서 직선주로 선두는 바깥쪽 육 번 아이엠고로 바뀌고 있습니다. 조인권 기수 한장, 안쪽에 오 번 대승마 두 마리 싸움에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칠 번 미스도르티, 푸르칸 기수와 함께 바깥쪽 탄력적인 걸음을 발휘하고 있습니다. 데뷔전을 우승으로 장식할 수 있을지 칠 번 미스도르티 바깥쪽에서 추월해 나오면서 안쪽 육 번 아이엠고를 따라잡았습니다. 칠 번 미스도르티와 육 번 아이엠고, 그 뒤쪽 십 번 옥천 윈스타 세 발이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